그룹 방탄소년단 BTS의 멤버인 슈가가 병역 의무 이행을 위해 이십이일 사회복무요원으로 입소한다. 이 소식은 소속사 빅히트뮤직을 통해 십칠일에 공개되었습니다. 방탄소년단에서 병역 의무를 이행하는 것은 이미 지난해 십이월에는 진이, 그리고 올해 사월에는 제이홉이 병역 의무를 이행하기 시작했던 바로 뒤를 이어 슈가가 세 번째로 이에 합류하게 됩니다. 슈가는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이천이십 년에 개정된 병역법에 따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입영연기 추천을 받아서 병역 의무를 조금 미뤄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병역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 입영연기 취소를 신청하였으며 이에 대한 발표는 지난달에 이루어졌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슈가가 다른 멤버들과는 달리 사회복무요원 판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공식적인 이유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일부에서는 슈가가 이천이십 년에 어깨 부위에 파열된 관절와순을 봉합하는 수술을 받았다는 것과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빅히트뮤직은 슈가가 복무지역에서 많은 민간인과 접촉하게 되는 사회복무요원의 특성을 고려하여 대체 복무 기간 동안 방문을 삼가달라고 팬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이는 슈가가 군부대가 아닌 공공기관에서 복무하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슈가는 방탄소년단에서 래퍼와 음악 프로듀서로 활약하며 그의 첫 공식 솔로 앨범 디데이, 디데이는 올해 사월에 발매되자마자 발매 당일 백만 장 이상을 팔아치웠으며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에서 이 위에 올랐습니다. 슈가는 또한 올해에 전세계 열 개 도시에서 솔로 월드투어를 개최하고 삼십만 명 이상의 관객을 모았습니다. 이러한 성과로 그의 음악적 업적은 매우 주목받았습니다.